국내 방송 광고 시장이 점점 얼어붙고 있습니다. 방송 광고 시장은 2018년 이후 정체를 거쳐 2022년부터 큰 폭의 감소세에 접어들었습니다. 반면 모바일, PC 기반 디지털 광고 시장은 해마다 매출이 급증하며 이미 9조 원 규모를 넘어섰습니다. 여기에 OTT는 광고 요금제를 앞세워 광고 시장의 중심을 디지털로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시대에 맞지 않는 규제가 방송 광고 산업을 옥죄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여전히 방송 광고에만 금지 중심의 품목 규제가 적용되고 있다는 점을 비판합니다.
저희 이제 방송 콘텐츠에 간접이나 가상 광고를 집행하게 될 경우에 이제 브랜드 광고주 입장에서는 마케팅 이슈가 있는 어떤 신메뉴라든지 혹은 주력 메뉴에 대한 노출이 굉장히 이제 목마른 상황일 텐데, 그런 어떤 메뉴들을 노출을 하지 못하고 구메뉴라든지 혹은 열량 기준에 부합되는 메뉴로 약간 이제 대체해서 부득이하게 노출을 하는 케이스가 사실 현실적인 케이스들에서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방송사의 수익과 재원 확보를 위해 광고 수요 기반을 확대할 수 있도록 효과적인 규제 개선 대상 품목을 선정하고 구체적인 개선 방향을 마련해야 한다는 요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방송 광고 수익은 유료 방송의 핵심 재원입니다. 방송사업자들이 과도한 규제에 얽매이지 않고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콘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는 환경 조성이 절실합니다.